안녕하십니까. 아, 이루 박충고입니다. 아, 오늘은 천부경에서 이오팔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천부경에서 일사칠과 삼육구를 설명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오늘은 이오팔입니다. 아, 여기서 오를 이렇게 하얀 흰색으로 이렇게 숫자를 썼어요. 표시를 했습니다. 이것은 이오팔의 이제 중심이면서 홀수죠, 홀수. 이걸 이제 천수라고 하죠. 하늘의 수. 그 다음에 여기 이와 팔은 이제 짝수, 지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편의상 어, 노란색 이거 삼 단하고 이제 칠 단 이렇게 가, 가로줄, 세로줄인데, 그래서 이 모습이 예, 우물정자 모습이죠. 어, 그리고 에, 오늘은 우선 저 이 삼 단에서 가로줄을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하겠습니다. 가로줄을 가지고 세로줄도 있어요. 그래서 우선 여기 삼육구, 이오팔, 일사칠, 천수 삼합. 거기에서 삼육구는 삼 단에 삼일은 삼에서 삼 단 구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오팔하고 일사칠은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이십사, 이십칠의 첫 자리 수가 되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한번 칠 단을 보겠습니다. 칠 단. 칠 단, 밑에 칠 단 보겠습니다. 칠 단 보겠어요. 칠 단은 거꾸로, 거꾸로 보세요. 삼육구, 이오팔, 일사칠. 그런데 여기서 천부경 그 여기 연이 연이 자리하고 천부경이 천부경 연, 연만왕 만내 용변 부동에 여기 연이 자리하고 이 자리에 그 칠이 가로줄은 칠 곱하기 칠이든 칠이지만 세로줄은 일칠이죠. 일칠. 일칠. 이건 가로줄로 봤을 때, 에, 이건 이제 칠인, 칠은 이제 첫 자리가 되죠. 근데 여기서 나머지 여기 십사, 십사에서 육십삼까지가 거꾸로, 삼 단과 거꾸로 보겠습니다.
보겠어요, 이게. 삼 단 보겠습니다. 삼 단. 삼, 육, 구. 여기는 다 삼 단은 첫 자리입니다. 첫 자리. 그 다음에 이, 오, 팔, 일, 사, 칠은 십이에서 이십칠까지 첫, 즉, 십 자리, 둘째 자리에서 첫 자리가 이, 오, 팔, 일, 사, 칠인데, 순서는 이렇게, 이 순서죠. 이게 삼 단입니다. 삼 단. 그 다음에 칠 단은 거꾸로 삼, 육, 구, 이, 오, 팔, 일, 사, 칠이다. 그 말씀이요. 그런데 여기서 칠만, 천부경 그 연이 자리하고 있는 이 칠만 첫 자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칠 단의 둘째 자리, 두 자릿수, 이십, 이십이죠, 이십, 십사, 이게 두 자릿수, 이 두 자릿수가 되죠, 두 자릿수. 십사에서 이십, 육십삼까지 이제 두 자릿수에서 첫 자리가 삼, 육, 구, 이, 오, 팔, 일, 사, 칠이라는 뜻입니다. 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여기 이제 여기, 여기 부분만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그 부분만. 여기 이제 삼 단과 칠 단이 가로줄입니다. 삼 단 이제 읽어보겠어요. 삼, 육, 구, 이, 오, 팔, 일, 사, 칠. 이렇게 되죠. 이건 거꾸로 삼, 육, 구, 이, 오, 팔, 일, 사, 칠인데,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돌죠. 이렇게. 이거 순과 역. 그런데 여기서 삼, 육, 구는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 구의 이제 첫 자리 수고, 여기부터, 여기 이제 십이부터 이십칠까지 이제, 이제 두 자리 숫자죠. 두 자리 숫자에서 이, 오, 팔, 일, 사, 칠이라는 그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칠 단은 칠만 이제 첫 자리고, 여기 이제 나머지 여기 십사, 이십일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두 자리 숫자, 두 자리 숫자에서 삼, 육, 구, 이, 오, 팔, 일, 사, 칠이라는 뜻입니다. 제 이해, 이해 가시겠죠? 이해를. 이해를 가셔요. 그래서 삼, 육, 구, 이, 오, 팔, 일, 사, 칠, 삼, 육, 구, 이, 오, 팔, 일, 사, 칠. 이렇게 돌죠. 삼, 이렇게 돌죠. 이렇게 동그라미 돌죠. 순, 요 순이고 역입니다. 순역. 그랬을 때 삼 단은 삼, 육, 구는 첫 자리에서 삼, 육, 구고 나머지는 에, 둘째, 그러니까 두 자리 숫자지, 두 자리. 십이, 이십칠은 두 자리 숫자 아닙니까? 십이, 이십칠 아니야. 여기는 나머지 이, 오, 팔, 일, 사, 칠은 이게 첫 두 자리 숫자에서 두 자리 숫자에서 첫 자리가 이, 오, 팔, 일, 사, 칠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삼 단은 거꾸로 이제 삼, 육, 구, 이, 오, 팔, 일, 사, 칠인데, 요 칠은 이제 첫 자리 수고 칠이고, 예? 나머지는 두 자리 숫자 중에 첫 자리가 이제 삼, 육, 구, 이, 오, 팔, 일, 사란 뜻입니다. 그럼 오늘 설명은 이제 이오팔을 가지고 설명합니다. 오늘 설명하는데, 여기가 요 구역이 요 흰 부분 이십오를 중앙으로 요것이 오 구역입니다. 오 구역. 오 구역이죠. 근데 오 구역은 어떻게 됐느냐 보니까 이, 이, 요, 여기 요, 요 부분만, 요 부분만 요, 요, 요 있죠? 노란색 요 큰, 큰 사각형. 지금 사각, 사각형이 적색은 이제 그 각 구역의 그 중심이, 중심자리고, 우선 요, 요, 요도 사각형이죠. 요 중앙의 사각형. 그 다음에 요렇게도 하나의 정사각형이 돼, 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정사각형. 요렇게도 정사각형이 되는데, 여기서 요걸 보실 때는 이것이 중앙에 있는 그 방 하나, 이십오가 차지, 이십오 자리에 천부경 육이 자리하고 있는 요것도 하나의 조그만 방, 방이죠, 방. 그 다음에 요것도 구방입니다. 구방. 하얀 부분하고 요거 합친 구방. 요렇게도 큰 방 있잖아요. 큰 방. 그, 거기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이오팔, 이오팔입니다. 이것이 이어 기역자. 그 다음에 요거는 거꾸로, 여기 사십구에 거꾸로 이오팔, 이오팔. 이건 그 이어, 기역, 이응, 니은자로 거기에 꼭지점이 있어요. 요거 바로 삼삼구 자리, 요, 요 자리, 이십일 자리, 이거 또 이십일 또 있지, 이십일, 이십일 자리, 사십구. 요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그럼 방에 총 몇 방이냐, 이게? 그래서 세 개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요, 여기까지 열하나죠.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이죠. 열여섯. 아, 열여섯. 그 수가 열여섯이란 수가 나왔어요. 열여섯은 요겁니다. 사사십육. 그 자리에 천부경, 에, 네 번째, 이거 사자입니다. 사자. 에, 글씨가 작아서 안 보입니다. 여기 하얀색 숫자 사입니다. 이건 천부경 삼이고, 이건 사입니다. 이게 뭐 네 번째 석삼이에요. 사삼. 그 말입니다. 거기에 요 십육이 여기 있어. 요 십육은 뭐냐면은 칠칠 사십구 방에 여가 중심입니다. 중심. 여가. 그것이 여기 연결됐죠. 이십오하고. 쭉 연결되는데, 이것이 어떻게 연결되느냐? 이렇게 연결됐어요. 보세요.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삼십육, 사십구. 이렇게 쭉 연결되죠. 그 다음에 그 발글명자에는 육십사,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이렇게 연결됐죠. 이렇게. 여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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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 그리고 보시면 이제 아까 요것이, 요, 요것이, 요, 요, 요것이 십육, 십육 방이라는 걸 설, 설, 아까 세 봤죠? 여기서. 요 방의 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이죠? 열여섯에 오 구역을, 요 구방을 더하기를 하면 뭐가 되죠? 열여섯이죠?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요거입니다. 요거. 수가 나오죠? 예, 열여섯, 열여섯에 구방에 아홉을 더하면 이십오가 돼요. 맞죠? 요, 요, 요게 열여섯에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에 요것이 바로 오, 이십오가 수가 나오죠? 예, 나오잖아요. 그럼 요거 이십오가 뭐냐 이거지, 이십오가. 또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 설명합니다. 이제 내려가요. <clears throat> 아, 이십오가 여기 있어요. 이십오. 이오팔. 오늘 설명한 이오팔. 이오팔입니다. 그래서 이걸 일사칠하고 이오팔 이렇게, 지난번에는 이제 일사칠하고 삼육구를 했는데 오늘은 일사칠과 이오팔 이렇게 위아래 나열을 했, 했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 앞에 요 표시를, 요거는 검은색 숫자는 짝수, 이거는 지수를 나타낸 것이고, 요거 이 일오칠은 뭡니까? 천수를 뜻한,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서 보시고 일오칠, 이사팔, 일오칠, 이사팔 이렇게 되죠. 수각. 근데 요거, 요걸, 요거를 이제 앞에 일사칠의 그 성수는 칠이에요. 칠. 이오팔은 팔이고, 그래서 칠과 팔을 더하기를 하면은 뭐 십오가 됩니다. 십오의 자릿수는 육이 되죠. 예, 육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사와 오에 이걸 더하면 구가 되고, 일과 이를 더하면 삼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삼, 육, 구가 되죠. 삼, 삼, 육, 구, 천수삼합 나오죠. 삼, 육, 구, 천수삼합. 이 칠과 팔 결합 더하기 십오는 자릿수군이 육이다. 그래서 삼, 육, 구, 천수삼합. 그럼 요 다시 요거, 요 부분을 오늘 일사칠과 이오팔의 중심이 되는 사십오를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찾아가 올라가, 다시 올라갑니다.
에, 여기 이제 여기, 여기, 보이나 보면 여기, 여기, 여기 보세요. 그 구단에 이건 가로줄 구단, 세로줄 구단입니다. 그래서 그 구단에 이제 중시, 여기 가로줄 구단이 이제 사십오가 여기 있어요. 여기. 그 자리가 천부경 열 번째 한일이에요. 한일. 열 번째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열한 번째, 마지막 열한 번째, 열 번째 한일이고, 이거, 이, 이 팔십일을 갖다가, 에, 그걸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 사십오와 만나는 것이 바로 요거, 요겁니다. 세로줄, 에, 그러니까 이거 세로줄로 구오 사십오 요거죠. 요거는 세로, 요거는 가로줄이고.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요, 연결. 천부경, 천부경, 연결된 천부경 다섯 글자를 읽어보겠어요. 일량, 일량, 일량변, 일구 이렇게 나오죠. 다시 읽어드릴게요. 일량변, 일구. 이게 무슨 말이냐. 이량이 변하여 십구다. 말이 되죠? 십구. 십구. 십구란 말이 뭐예요? 십구. 십구란 것은 일과 십구가 여기 십구 나오죠. 십구. 올라갑니다. 아직도. 십구는 일에서 구까지의 여기 일과 구의 결합이고, 이게 십구 아닙니까? 그 다음에 여기 구 다음에 오는 것이 십이요. 십 방. 십에 이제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영리은자, 구단 가로 세로줄 영리은자는 그 십칠 방이고, 그 다음에 연결되는 십 단. 그것이 이제, 십구 방, 열아홉 방, 십구 방이고, 그게. 그게 십구입니다. 그게 바로. 십구를 다시 더하기를 하면 또 뭐가 됩니까? 십이 되죠. 그 수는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져, 이렇게. 정확하죠. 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대략 오늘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정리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천부경에서 이오팔입니다. 이오팔. 이오팔인데, 이오팔이 바로 이렇게 연결된다. 이오팔, 이오팔, 또는 이오팔, 이오팔 이렇게 연결되는데, 요것이 앞에 노란색의 그, 이 방, 이 숫자, 노란색이죠. 네모, 정사각형이 되죠. 이것이 십육 방, 오 구역이 구 방. 그래서 십육에서 구를 더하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일, 이십이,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다죠. 이십오. 됐죠? 이렇게 됐다.
그래서 그 오 구역을 둘러싸고 있는 천부경이 이오팔이라는 그 뜻이고, 이오팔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이오팔이 다시 또 내려갈게요. 예, 요, 요거 이오팔, 요거죠. 이오팔. 그랬을 때, 에, 요, 이제 요 검은색으로 표시한 것은 이제 지수를 나타낸 것인데, 이것이 요, 요렇게 순서대로 읽으면 이사팔, 그 다음에 일오칠이죠. 이사팔, 일오칠. 일오칠이 또 뭐냐, 일오칠. 일오칠이 또 뭐냐, 이거지. 일오칠. 에, 여기가 일. 이거, 이거, 이거 일 구역, 일. 여기가 오. 일, 오, 칠인데, 아까 다시 이제, 거기서 일오칠로 내려갑니다. 일오칠이, 에, <clears throat> 이 수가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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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난 수가 요 이제 일과 오고 칠인데, 요 칠이, 어, 또 뭘로 하면 일사칠과 어, 일오칠로 이렇게 연결되죠. 이 사 안에, 이 사 안에 뭐가 있어요? 사 안에. 오늘 끝까지 설명이 사 안에 뭐가 있느냐. 여기 보시면 수를 보세요. 이게 일오칠인데, 이건 일사칠, 요, 요 사와 오 있죠? 요, 요 같이 짝으로 구를 이루는 그 짝이 이게 뭐냐, 이게 어디냐 이거지. 일오칠이 뭐냐 이거지. 아까 이사팔은 되겠나, 그죠? 이, 일오칠을 갖다 찾아, 찾는, 찾아야 돼. 일오칠이 어디냐. 일오칠, 일오칠 찾아야 돼요. 일오칠이 어디냐. 요게 일 구역, 일 구역, 일 구역입니다. 이것이 삼육구, 세로줄, 가로줄 삼육구, 이게 일 구역입니다. 일 구역의 중심이 요, 요, 요 사 본이요. 천부경의 본이 그 네 번 나오는데 이것이 일 번째 본입니다. 천부경 사 본이 빨간 거, 이게 삼육구의 요 중심인데, 이 영, 니은을 안고 있는 일과 이는 사가 있어. 이게 밭전자입니다. 밭전자. 이 밭전자입니다. 이, 이 밭전자가 뭐냐면은 이렇게 큰, 큰 방, 네모, 큰, 큰 네모 안에 큰 네모 방, 뭐 방으로 보자고. 논두렁, 밭두렁 할 때 큰, 큰 덩어리를 이렇게 나누잖아요. 이렇게. 나눌 때 그 표시를 나타난 것이 이제 바로 큰 네모에다가 논두렁, 밭두렁 뭐 이래가지고 나눠줘야 될 거 아니에요. 나눌 때 이렇게 쉽게 해서 하나, 둘, 셋, 사를 했다 이거지.
예? 그럼 그 안에 십자가 있어, 십자. 십자의 그 중앙에, 중앙에 요 안에 뭐가 숨어 있느냐? 오가 있어, 오가. 오가 숨어 있어, 그 안에. 예? 그 안에 꽁꽁 숨어 있어, 그 안에. 이게 사가 뭐냐? 이 사시가 뭐냐면 사본이 이게 밭이야, 밭. 밭. 대표적인 표현할 때 밭이란 말이야, 논. 밭. 밭에서 뭐가 나와? 밥을 얻어, 밥. 그것이 나오죠. 그 뜻이요, 그게. 이 안에, 십자 안에 여기가 오가 숨어 있다. 꼭꼭 숨어 있어, 그 안에. 그걸 찾, 그걸 찾, 찾아야지. 찾았잖아요, 이렇게. 그것이 바로, 어, 하도낙서에서 오중토입니다, 바로. 토. 어, 그렇게 예, 설명을 하면 돼요. 이해가 하죠, 아마. 예, 오늘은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략 이제 대 오늘 핵심은 이오팔 가지고 했는데, 이오팔 가지고 했는데, 아, 요 오구역을 이렇게 외곽으로 이오팔이 이렇게, 에, 꼭지점 해가지고 이오팔이 이렇게 아주 외곽으로 둘러쌌다. 외곽 둘러싸. 그 안에 오구역이 있다. 그래서 이오팔이고, 이거 되게 좀 설명했습니다. 이 자료는, 어, 인터넷 네이버 블로그, 어, 우리동네 이모 저모에 올려놨습니다. 에, 그거를 참고하시고, 어, 다음 시간에는 또 여기서 다른 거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